사실 저는 나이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스물두 살의 나이에 최연소 대사관 주방장.
아, 대사관.
근데 스물두 살에 이게 가능해요?
아, 그때 스물 맞아요. 스물.
아니 근데 있잖아요. 거기가 보통 뭐 일반적인 중국집도 아니고 대사관이면 최고의 자리인데 어떻게 여길 또 이렇게 그 나이에 그렇게 들어가셨어요?
그때가 이제 좀 말썽 좀 부려가지고 잘린 지 얼마 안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참 힘들고 외로웠는데 선배 하나가 그러면 그냥 이력서라도 놓아봐라.
음. 그 좋게 보셨구나 그 와중에.
예, 그래서 이제 그 대사관 고위 간부 측하고 같이 음식을 이제 만들어서 짝 어, 코스 요리처럼.
어. 음, 테스트 한번 하는구나. 어.
예, 예. 그때 이제 했던 게 그 중에 이제 동파육, 동파육.
아, 그 유명한
예,
아, 동파육.
동파육이. 아하.
쉽지 않은데.
예.
예.
오호.
그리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연락 와서 어, 출근해라.
어.
예, 이제 그래서 출근하게 됐는데 아, 되게 기분 좋았죠. 예, 거기에 조금 요구 조건들이 꽤 있었어요. 어, 양복 입고 출근을 해야 된다, 뭐 막. 근데 이제,
격식이 있었군요 나름. 음.
출근할 때 양복 입고 하고.
예, 근, 근데 그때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철이 좀 없어서 오토바이 타고 청바지 입고 청조끼 입고 막 출근하고 퇴근하고 막.
음.
정장 안 입고요?
어, 어.
제임스 딘, 제임스 딘.
그러니까 이제 그, 에, 나중에 얘기 들었는데 이제 총무과에서 저놈 잘라야 된다.
반항심이 좀 있으셨구나 그 당시에. 음. 음. 음.
아. 말도 우라지게 안 된다 이제 막 그래서 내가 대사관에 들어가서 대사를 세 분을 모셨어요.
음.
이제 임기되면 끝나잖아요.
음.
임기되면 바뀌고, 임기되면 바뀌고 그러니까 다 되게 좋아했어요.
음, 그치, 그치. 아, 요리를, 어.
예.
아니, 근데 저기 아침 일찍 나가지고 요리하고 그러는 게 매일 나가서 하는 게 쉽진 않았을 것 같아.
어, 아, 쉽지 않았어요.
예.
아, 그때는 이제 우리가 놀이 문화가 거의 없잖아요.
음.
그럼 나이트클럽이 많이 놀러 댕겨요.
음, 맞아요.
나이트클럽이 많이 놀러 댕겨요.
음, 맞아요.
알잖아요. 나이트클럽 그때 당시는 들어가면 새벽 네 시까지 못 나와요.
음.
통금이 있어서.
맞아, 맞아. 어.
안 가면 되잖아.
그래서 새벽 네 시, 어?
<laughs>
하, 이제 모처럼
아, 놀, 놀긴 놀아야
놀긴 놀아야 되니까.
아, 이제
되는데.
어.
모처럼 친구들 한 번씩 뭉치면 술 마시고 이제 흥청망청 놀다 보면 새벽 네 시에 끝나면 집에 와서 잠들면 아침에 못 일어나요.
그 못 일어나지.
예, 내가 아침에 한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지 대사 아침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다 이제 어쩔 때 딱 잠들 눈 딱 뜨면 열 시가 넘은 거야.
음. 어, 이거 어떻게 그럼?
와, 나 죽었다 이거 막 속으로. 야, 이거 어떡하지? 그럼 이제 후닥닥 들어가요. 가서 이제 막 점심 준비하고 있으면 갑자기 저기 대사님이 호출이셔. 어.
음.
어, 그럼 반, 바싹 쫄아가지고 딱 들어가면 대사가 이제 테이블인데 빡! 야, 어, 너 내가 누군지 안돼 밥을 굶겨.
I'm hungry.
어?
음.
너 내가 누구야? 막 대사님이 이제 근데 네가 나 밥을 굶겨?
음.
<laughs> 어, 맞아.
죄송합니다.
대사가 근데 그 좀 치는 멘트들이 좀 유치하네. 어, 내가 누굴 가지고 밥을
그러게요. 아니
배고프면은 그럴 수 있.
어, 굶겨.
배고프면
대사 정도 되면 한 끼 정도는 좀 이렇게 봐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을 할 수도 있는데 말이야.
제가 거기서 일하다 보니까 대사고 누구고 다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 뭐 음식 앞에서는 어.
단지 타이틀만 높지. 일단 간만 잘 맞추고 제대로 만들면 다
음.
익숙한 게 익숙한 게 제일 맛있어요.
맛있다 그래요.